너와 나의 rendezvous. 내 맘을 줬다 놨다 맘대로. 지금 내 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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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무릎 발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난 너만 보면 wow wow 정신을 또 now now 네 매력에 난 난 놀라게 돼. Hit it, hit it, ho. 무슨 말이 필요해. 숨이 딱 막힐 것 같아. 너 자꾸만 와 자꾸 와. 이젠 나만 보게 될 거야. 너를 줬다 놀 거야. 너 점점 더 fall in love. Give it to you, my 눈빛 쏟아지는 말 터치 하나뿐인 말 랄랄랄랄라 my lover. 내 머리부터 뿜뿜 내 발끝까지 뿜뿜뿜뿜.
자, 지금까지는 어, 온라인 오프라인 채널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대형 유통업체 관점에서의 어, 옴니 채널을 말씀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옴니 채널이 아닌 오투오, 그 온라인 업체나 또는 오프라인 업체 입장에서 갖고 있지 않는 상대 채널을 확장하는 어, 가운데서 연결하는 그런 오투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사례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위기, 메르스, 뭐 모든 위기를 내가 다 이겨냈거든. 음. 아, 근데 코로나십구 못 이겨.
아니, 못 이기죠, 형. 누구나.
어, 이거는 사람 자체를 이제 못 다니니까 못 모이고, 그 외식업이라는 게 사람 만나서 먹고 마시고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못 견디겠더라고.
못 이겨요, 그러면.
코로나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정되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도 많은 오프라인 매장 여전히 침체되어 있지만 이 와중에도 새롭게 성장하는 그런 오프라인 채널들은 지금 보시는 특성을 보인다고 해요. 네, 앞으로 이런 특성이 더 강화된다고 할 텐데, 우선 그간 비대면 시대에 그 답답하고 제약된 공간 하에서 보내게 된 이 시간을 이제는 밖에서의 귀중한 시간으로 보다 특별한 경험으로 채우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이 강화되겠죠. 특별한 이러한 경험을 위해서 대형 공간이나 독특한 공간을 더욱 선호할 거고요. 또한 가끔은 가장 좋은 곳에 확실하게 쓰기 위해서 공유보다는 소유와 독점적인 이런 점유를 원하기도 하겠죠. 또한 활동 인원 제한으로 인해서 나와 함께하는 그 소수 인원에 대한 신뢰와 친밀감은 높아지는 반면에 불특정 다수에 대한 막연한 그런 불신과 안전을 확보하려는 관심이 높아질 거예요. 여기에 그간 소비를 자제하고 자신을 축적해왔던 것에 대한 보상 심리, 그리고 소비력 상승으로 이 프라이빗하고 프리미엄한 경험을 강조하는 매장들이 앞으로 각광을 받을 거예요. 자, 그럼 이러한 매장들의 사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백화점은 창문과 시계가 없다는 기존 백화점 공식을 과감히 깨고 천장에서 내려오는 햇살, 나무숲, 지저귀는 새소리로 어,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에게 이 자연이 주는 힐링을 전달하면서 새로운 서울의 랜드마크로 정착하고 있죠. 대형 백화점도 체험 매장이 되어야 한다는 이 트렌드를 몸소 보여주는 대표적 사례죠. 이 의류 매장은 매장을 다니면서 원하는 상품을 발견하면 큐알로 스캔해서 사이즈와 색상을 선택하고 앱에서 바로 피팅룸을 예약하고 피팅룸이 준비되었다는 알림이 오면 그동안 찍은 상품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이 피팅룸에 입장한다는 거예요. 즉 피팅룸을 우리 원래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경험, 네, 이런 걸 하지 않고 마치 온라인 클릭처럼 신속함으로 오프라인 피팅 체험을 한다는 거, 예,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또 새로운, 어, 일상이 될 전망입니다. 감염으로부터의 안전 확보와 프리미엄 경험에 대한 사람들의 니즈가 겹치면서 이 소수를 위한 독립적이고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어, 사용자의 깊은 체험 데이터를 통해서 더욱 정밀한 개인 맞춤 서비스 개발에 활용하는 그런 부가적 강점도 얻는 거죠. 이를테면 한 매트릭스 체험 매장에서는 잠깐 누워보고 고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수면 환경을 재현한 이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실제 취침해보고 구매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로마에 가면 트레비 분수라고 있죠. 예, 여기서 소원을 빌면서 동전을 던지는데, 아, 연말에 그 로마 분수, 이 분수에서 동전을 전부 다 걷어 올리는 게 십칠억, 십팔억 정도 된다 그러죠. 중요한 건 그 금액이 아니고 그 분수 때문에 오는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호텔비까지 포함한 금액은 엄청나겠죠. 자, 우리나라도 비슷한 청와대에도 이렇게 동전 던지게 하는 재밌는 곳이 있죠. 자, 앞으로의 오프라인 공간, 이제는, 어, 사람들이 그 장소에 가는 이유가 그 장소 고유의 특정 업무를 위한 장소가 아닌 이색적이고 재밌고 유익한 체험을 겪게 되는 장소로 되어야 그 장소가 붐빈다. 사람들이 온다는 거죠. 이를테면 더운 여름에 은행은 작은 도서관과 카페 역할을 한다든지, 그래서 은행 올 일 없는 사람들이 은행에 놀러 오게 되고 온 김에 한번 시원하게 책 보면서 대출 상담도 받게 되는 주와 부가 바뀌는 거죠. 교보문고 같은 대형 서점은 책 사는 곳이라기보다는 요새 어때요? 책 읽는 곳이 되어가고 있죠. 책 읽어보는 곳. 자, 영업 끝난 후에 가끔 심야 책방 프로그램도 교보문고는 합니다. 과거에 책 파는 곳에 본연의 역할만 해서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다는 거죠. 교보 향 같은 것도 만들어서 향의 체험도 주고요. 예. 요새 지역의 독립서점들이 살아남는 이유도 이런 특색 있는 공간으로 책을 파는 게 아니고 경험을 판다. 앞으로의 비대면 시대 오프라인 공간 살아남으려면 낯선 체험, 유익한 체험, 재밌는 체험, 감동적인 체험의 공간을 그 공, 본연의 특정 업무 이외의 장소로 살리는 게 바람직하다는 얘기였습니다. 자, 피자 업체가 피다, 피자와 빠른 어, 배달이라는 본연의 서비스만 줘서는 이제 살아남을 수 없다. 여기에 뭘 줘야 된다고요? 재밌는 어떤 체험, 직접 상품 개발, 피자 개발을 내가 참여해서 해보는 재미, 그죠? 온라인으로. 그 다음에 모바일상으로 주문할 때도 앱을 켜놓는데 요새 앱도 사람들이 이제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죠. 앱을 켜놔서 십 초 동안 내가 별 클릭을 안 하면 자동 주문되는 디폴트로 이렇게 해서 클릭 없는 주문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주 유익한 체험이죠. 사람들에게 편의적인 금전적 코스트 이외에 여러 가지 정신, 육체, 시간적 코스트를 줄여주는 그런 편의성을 주는 거죠. 또 이런 낯선 체험을 주는 이런 걸 통해서 사람들은 본연의 어떤 피자라는 배달이라는 걸 이제 찾게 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더라. 요새 온라인 정기 구독 모델로 어, 사업을 시작한 스타트업들이 많은데요. 자, 이들 업체에서 왜 오프라인 매장을 이렇게 열까요? 네. 뭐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죠? 고객들에게 체험을 어, 주고 상대적으로 얻는 것은 고객들 정보, 특히 뭐 민감한 부위라든가 사이즈, 아니면 안경의 어떤 시력, 뭐 이런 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 앞으로 계속 온라인으로 고객들에게 맞춤 서비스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은 거죠. 에이아이까지 동원하면. 자, 그래서 온라인 업체들이 오프라인 매장을 얻는 거는 고객에게 체험을 준다는 명목하에 고객 정보를 얻어서 온라인에 다시 맞춤화로 활용하는 그런 목적으로 오투오를 연결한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유통업체들 보면 요새 배송 경쟁 심하죠? 예, 당일 배송은 이미 지나가 버리고 새벽 배송까지 요새는 해줍니다. 네, 거기다가 또 더욱 빨리 뭔가를 제공해주는, 뭐 편의점의 물건 그 주문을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편의점에서 한 삼십 분 후에 배달해준다는 뭐 그런 정도의 속도까지 지금, 어, 배송 경쟁이 되고 있는데요. 반드시 이게 정답일까요? 속도가? 혹시 고객들은 속도보다 원하는 시간과 장소를 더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요? 밀레니얼 세대, 특히 더 젊은 제트세대에서는 이러한 오프라인의 배송에 대한 부담을 갖고 있는 사람이 현실적으로 많습니다. 일 인 가구도 많고요.
자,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네, 이미 대형 유통업체들은 뭐 이런 것들을 하더라고요. 전국에 매장을 많이 갖고 있는 뭐 이런 아마 저 월마트나 아마존 이런 데는 이렇게 락커를 따로 만들어서 어, 해주기도 하고요. 찾아가게 만드는 거죠. 내가 원할 때, 필요할 때, 필요한 시간과 장소에 가서 찾아가는. 그러니까 전국이 많이 깔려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일반 기업들, 비유통업체들은 어, 전국에 많이 깔려 있는 편의점, 아니면 차 갖고 있는 고객들을 위한 주유소, 아니면 지하철역, 이런 여러 가지 그 통근 기구에 관련된 장소에다가 뭔가를 만들어 놓고 고객들이 찾아가게끔 만드는, 집에 가는 동선에 그런 편의성을 고객에게 제공해 주는 게 더 중요한 시대 아닌가라는 그런 오투오의 어, 어떤 배송 차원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순수한 온라인 기업으로 시작한 카카오 역시 생활 곳곳의 장소에 오프라인에 온라인을 연결시킨 이른바 오투오 중에도 두 번째죠. 오프라인 to online이 되겠습니다. 오프라인 장소에 온라인의 어떤 아이티를 접목하는, 그래서 소비자, 사람들의 그 오프라인의 편의성을 높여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거죠. 요새 오프라인 장소 공간에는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 올리기 좋은 그런 사진 찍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유행이죠. 네. 여기서는 의류 매장에 이렇게 피팅 룸 옆에다가 어, 디지털 캠을 아, 만들어 놓고 여기에 자연스럽게 사진을 올, 찍고 올려서 페이스북으로 연결하기 쉽게끔 연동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프라인에 와서 체험을 한 다음에 피팅 룸에 가서 그 옷을 입고, 입어보고 그 다음에 아, 온라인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의견을 구해보는, 그렇죠? 페이스북을 통해서 사람들의 반응을 알아보고 그래서 어, 오프라인을 구매하는, 그리고 공유를 다시 하는 이런 온오프라인에 연동된 어, 이런 프로세스로 연계해 주는 게 바로 오프라인 to 온라인 통합이 되겠네요. 이번에는 비유통업체, 일반 업체들의 온라인 to 오프라인입니다. 원래 온라인 사업을 해다가 여기다 오프라인을 연결해서 고객 가치를 증진시켜주는 게 뭐 없을까? 우선 여러분이 많이 아시는 분도 아시죠? 온라인 안경점 와비파커라고 굉장히 히트한 어떤 정기구독 모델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자, 온라인으로 안경을 주문하면 어, 우리가 오프라인 상에서 안경은 구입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안경테를 골라야 되는 문제를 어, 배송으로 해결해 줍니다. 자, 홈페이지에서 마음에 드는 안경테 다섯 개를 고르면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여유를 갖고 고른 다음에 자기 시력을 거기다 달아주고 집에서 기다리면 자동 수거해 갑니다. 안경테 다섯 개와 그 정보, 시력 정보를. 그래서 나중에 이제 렌즈를 끼워서 배송해주는, 자, 이런 시스템으로 이제 굉장히 성공한, 어, 주, 중간에 유통 마진이 굉장히 뭐 구십오 달러, 오백 달러짜리가 백 달러가량 싸지니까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온라인 업체가 이제 오프라인으로 연결합니다. 오프라인 체험 매장을 열어서 고객들의 시력을 측정시켜서 정보를 입력 획득하는 수단으로 삼고, 그 다음에 고객들의 어, 방문 고객들이 이제 한번 테를 재밌는 테가 있으니까 구경해봐라. 이렇게 오프라인에 방문한 이 안경점에 방문한 사람들은 거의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온라인 고객화 된다고 하죠. 고객이 오프라인 고객이 온라인으로 또 연동이 돼서 되기도 하고, 기존의 온라인 서비스에 오프라인 매장으로 연동시키니까 훨씬 더 고객 입장에서 편함과 가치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